윈도우 버전을 확인하는 방법은 컴퓨터를 부팅할 때 화면상에 보이는 로고를 보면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는 넘버링이 동일하다고 하더라도 같은 버전이라고 볼 수 없는데, 윈도우 칠의 경우에는 홈 프리미엄, 프로페셔널, 울티메이트, 엔터프라이즈 등 다양한 버전의 제품군을 볼 수 있습니다. 요즘엔 예전과 달리 윈도우 십을 기본으로 많이 사용할 텐데, 윈도우 십도 마찬가지로 홈 버전, 프로 버전, 엔터프라이즈 버전 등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윈도우 십 버전과 업데이트 버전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버전을 확인하는 방법은 시스템 메뉴로 이동하면 되는데 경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키보드에 있는 단축키 윈도우 키와 포즈 브레이크를 눌러줍니다. 두 번째로 이동하는 경로는 바탕화면에 있는 내 컴퓨터 또는 내 피씨 항목에 마우스 우클릭을 한 다음에 속성 메뉴로 이동합니다. 세 번째 이동하는 경로는 윈도우 시작 메뉴를 누른 다음에 제어판으로 이동합니다. 제어판 창이 뜨면 이곳에서 시스템을 누릅니다. 앞서 알려드린 세 가지 경로 어떤 걸 선택하더라도 시스템 창이 열리게 되고, 이곳에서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윈도우 버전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의 경우는 윈도우 십 프로 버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윈도우 업데이트 버전 정보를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에 있는 단축키 윈도우 키와 R키를 누르거나 윈도우 검색 메뉴를 눌러서 Win 버전을 입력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로 윈도우 정보 창이 뜨게 되고, 이곳에서 윈도우 업데이트 버전과 빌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십 버전부터는 넘버링 변화 없이 오로지 업데이트로만 윈도우 옵션이나 변화가 생기니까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